이번 밀라노 동계올림픽 개막하자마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가장 유명한 올림픽 종목 중 하나인 스키 점프가 그 논란의 주인공인데요. 일명 페니스 게이트죠. 독일 매체 빌트는 일부 선수들이 경기력 향상을 위해 중요 부위에 히알루론산 주사를 맞아 중요 부위를 확대했다는 충격적인 보도를 냈습니다. 이번 사건은 가장 유력한 메달권 선수들이었던 두 명의 노르웨이 선수들이 대표팀 감독이 지켜보는 가운데 경기복 재단을 하는 영상이 한 내부 고발자에 의해 공개되며 일파만파 퍼졌습니다. 하지만 국제스키연맹 에프아이에스는 선수들 사이 히알루론산 주사가 사용됐다는 정황이나 증거는 확인되지 않았다며 이 주장은 근거 없는 소문이라는 입장을 밝힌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국제기구들까지 대응에 나서며 의혹은 커져가고 있는데요. 이번 부정행위 결코 새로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듯 중요 부위에 주사를 맞으면서까지 선수들이 리스크를 감수하는 이유는 무엇일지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스키점프는 공기 저항력을 줄이는 게 매우 중요한 종목입니다. 따라서 스키점프 선수들은 신체 지수에 꼭 맞는 경기복을 착용해야 하죠. 하지만 몇 밀리미터의 공간이라도 쥐어짜내 경기복을 조금이라도 헐렁하게 만든다면 비행 중 경기복이 바람을 받는 면적이 늘어나게 되면서 위로 띄워주는 효과가 커지고 이로 인해 양력이 커지며 체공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프론티어스 연구를 살펴본 결과 슈트의 둘레가 이 센티미터 커지면 향력은 약 사 퍼센트가 줄고 양력은 오 퍼센트가량 증가합니다. 결과적으로 점프 거리가 약 오 점 팔 센티미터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몇 센티미터로도 메달 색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하게 적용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사실 중요 부위에 점토 혹은 스펀지를 넣으며 인심과 바닥 사이의 거리를 최대한 줄이는 부정행위는 종목을 가리지 않고 몇 년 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핀란드의 전 아이스하키 선수 라세 쿠코넨은 선수들이 신체 측정 때 속옷에 행주나 스펀지를 넣는다고 밝혔고, 오스트리아 스키 선수 미카 페르메울레는 선수들이 속옷에 점토를 넣어 인심에서 바닥까지의 측정값을 무려 오 센티미터나 줄였다고 밝혔죠. 그렇다면 규정이 어떻길래 이런 부정행위가 계속되는 걸까요? 선수들은 국제스키연맹 에프아이에스 규제 당국에 따라 경기 전 신체 측정을 받습니다. 이 검사는 감독관, 관계자, 그리고 의료진들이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이루어지는데요. 선수가 속옷을 입고 다리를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벌린 채 서 있으면 금속 막대를 바닥에서부터 최대한 위로 올려 인심거리를 측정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선수들은 시각검사 또한 통과해야 하는데요. 감독 의사나 간호사가 선수의 생식기 부위에 이상이 있는지, 즉 측정값을 줄일 수 있는 인공 보형물이 속옷에 들어있는지를 육안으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는 일부 측정이 쓰리디 바디 스캐너로 바뀌며 훨씬 정교해졌습니다. 이처럼 부정행위를 일삼기에는 신체 측정도 도핑 검사도 꽤나 까다로운 절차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 과정에서 부정행위를 시도한 사례가 여러 번 있었는데요. 이천십삼 년에는 이탈리아의 한 장거리 육상 선수가 도핑 검사 과정 중 하나인 소변 검사를 통과하기 위해 가짜 성기 안에 숨겨둔 깨끗한 소변을 사용하려다가 적발됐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한 미국 스키점프 선수가 경기복 뒤쪽에 쓰레기 봉투를 넣은 전적도 있었죠. 하지만 실제 적발되는 수에 비해 훨씬 많은 선수들이 이러한 부정행위를 마치 관습처럼 공공연하게 이어오고 있다는 의혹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정행위 과연 도핑으로도 인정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공식적으로는 아닙니다. 우선 중요 부위에 파라핀이나 히알루론산을 주입하는 것 자체는 대부분의 종목에서 도핑 위반이 아닙니다. 두 물질 모두 세계 도핑방지기구의 금지 약물 목록에 올라와 있지 않기 때문이죠. 실제 지난 오일 이번 사태를 두고 세계 도핑방지기구는 한번 검토해보겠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도핑이 아닌 다른 경기력 향상 수단까지는 다루지 않는다고 못 박았습니다. 하지만 도핑 관련 처벌을 받지 않더라도 스키점프처럼 신체 지수와 경기복 규격이 직접 연결되는 종목에서는 상황이 조금 달라집니다. 이는 직접적인 성능 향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때문에 경기복 조작 등의 신체 검사 도중 규반 위반으로 인한 실격이 발생하면 옐로 카드를 받게 되고 추가 위반 시 레드카드와 함께 다음 대회 출전 정지로 이어집니다. 에프아이에스는 이번 스캔들 이후 급하게 장비 관리 책임자를 고용하고 개혁을 예고하며 쓰리디 스캐너 사용 확대, 경기복 재단에 대한 규정의 명확화, 사전사후 검사를 담당하는 장비 감독 교육 강화 등 여러 개선안을 내놓았습니다. 이번 페니스 게이트, 아직 진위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암암리에 이어져 오던 스키점프 종목의 부정행위를 들추는 계기가 됐습니다. 몇 센티미터 차이가 메달과 탈락을 가르는 극한의 경쟁 속에서 부정행위의 방식은 점점 더 교묘해졌습니다. 앞으로 규정과 처벌이 더 강화돼 당당한 스포츠맨십 아래 공정한 올림픽 문화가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갓나온 외신 이슈모 외갓집의 백주희였습니다.